나가 이 씨발년아. 나가 이 개새끼야. 나가 이 씨발년아. 파욕하지 마세요. 어쩌라고 씨발년아. 내가 파이를 욕하든 안 하든 뭔 상관이야. 나가 그냥. 병신 새끼들 겨들어와가지고 씨발. 나가세요. 저는 파이는 제 동생입니다. 닥치세요. 저는 솔직히 마음 아파요. 닥치 됐나요? 꺼지세요 다. 병신 새끼들이 뭐 어쩌라고 머니게임 어쩌라고 내가 쳐보지도 않는데 어쩌라는 거야 씨발. 일사 공지 적었냐?
채팅 공지 올려드릴까요, 여기다?
어, 공지 적어봐. 아니 전기어지 22만 달이 찍었다면서요. 몇만 달이 찍었냐?
25만인가 4만인가 찍었어요.
그렇게 많이 안 찍었네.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 제 이제 구독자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50만 예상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들 그밖에 안 찍었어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잖아요? 제가 키면 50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유튜브는 원래 많이 찍어요.